네, 대표님, 오늘 소개를 해주실 아파트는 어디예요?
네. 지금 오늘 제가 보여드릴 곳은 금호어울림레이크 아파트입니다. 여기 어울림 레이크.
금호 어울림 레이크.
네, 동탄대로 라인에 있는 아파트고요.
네.
이제 거래량이 활발할 때 제일 먼저 이제 손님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아파트예요. 왜냐하면 초등학교가 아파트 내부에 있어요.
아,
그 아이들이 횡단보도 작은 거 하나라도 안 건너도 되니까 엄마들 입장에선 너무 좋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동탄대로가 가까우니까 버스 타기 좋고, 우리 동탄 호수공원에 이제 마주보고 있는 상가는 우성상가라고 하는데 거기 상가까지 호수공원까지 걸어서 오 분 정도로 갈 수 있고 하니까 이제 호수권에서 이십사 평을 매매하신다 하시면 제일 먼저 보신 아파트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저희 손님 한 분이 매수를 하셨어요. 예, 그래서 거기가 이제 지금 잠깐 공실이 되어서 구조를 한번 소개드리면 좋을 것 같다 해서 양해 구하고 오늘 촬영하기로 하였습니다.
아, 네. 네네.
음.
그럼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금호어울림 레이크입니다.
네.
지금 내부에 와 계신데요. 여기 이제 구조 소개 공실이 정말 귀한 단지예요.
네. 아, 요 몇 평이죠?
여기 이십사 평. 지금 온, 예, 이십사 평 보시면 신발장, 여기는 부착된 전신 거울 크게 있고요.
이십사 평. 아, 거울이 크게 있네요.
네. <laughs>
네.
그리고 여기도 제가 포베이 구조, 지금 여기도 포베이 구조거든요.
네.
지금 보시면 방 크기 한번 요렇게 보시고, 참고로 이 세대는 이미 거래가 된 세대고 매수인 허락받고 찍은, 찍고 있거든요, 지금.
네, 어차피 오늘은 이거는 타입 소개를 하는 거니까 편하게 소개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저기 슬라이딩 도어 중문은 뭐예요?
네네. 네. 아, 요거는 옵션이에요.
옵션인가요?
어, 지금 색깔이 너무 잘 어울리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네.
네. 근데 요거는 이제 그냥 주인분, 예전에 기존 주인분께서 해놓으신 거고, 두 번째 집, 두 번째 방.
네. 요즘에는 평수가 좀 작아도 작은 평수도 안방이 넓어요.
음. 아, 방들이, 방들이 맞아요.
확실히. 네. 그쵸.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다 확장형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확장형에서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음. 기본적으로 확장이 돼서 나오니까 공용 욕실.
욕실 같은 경우도 보면 공용 욕실도 그 서른 평 이상대 되는 그런 평수하고 별 차이가 없잖아요.
어. 음.
그쵸?
욕실은 거의 공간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네.
아주 큰 뭐 사십 평대 대형 평수 가면 안방 욕실에서 좀 차이가 나는데 요런 부분들은 거의 비슷하게 빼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제 피디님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방방 거실방의 <laughs> 판상형 구조입니다.
네. 네, 환상형 포베이 구조.
예, 예. 몰딩 색깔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다 기본이거든요.
근데 기본인데 되게, 어, 네.
되게 밝은 톤이죠. 바닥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이 신혼부부들 다 좋아하시나 봐요. 입지도 좋고 이제 내부 이런 마감 소재도 좋고 하니까.
밝으니까 좋네요.
그쵸. 화사한 느낌.
그리고 주방.
예, 주방이고요.
네, 소개해 주세요.
여기가 이제 우리 식탁 들어가는 자리.
네, 아일랜드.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네, 아일랜드 식탁 들어가는 아일랜드가 있고 앞쪽으로 식탁 넣으실 수 있고, 여기가 김치 냉장고 자리로 쓰셔도 되고, 이렇게 문이 있잖아요.
아,
근데 요즘에 김치 막 담궈서 많이 해 드시지 않잖아요. 사, 사서 드시기도 하고 뭐 가지고 와서 조금씩 드시기도 하고 그러신 분들은 이제 여기 선반이 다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 코드 있거든요.
그렇죠.
뭐 청소기 보관하신다든지 해서 팬트리로 쓰실 수 있어요.
네. 어, 거의 뭐 팬트리 공간으로.
예.
어,
그러니까 안 쓰시는 분들은 요 문이 있으니까 너무 좋고, 그러니까 쓰시는 분들은 요거 선반 탈부착 가능하니까 나란히 놓고 쓸 수 있고, 요 나란히 놓는 게 좀 요즘에 어떤 아파트들은 하나만 놓을 수 있는 아파트들도 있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이렇게 나란히 놓을 수 있는 메리트 있다.
그렇죠.
그리고 이쪽 비어있는 공간은 수납으로 해놓으셨고, 해놨고, 이쪽으로 보면 여기도 창이 있어서 이렇게 맞통풍 가능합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진짜 팬트리, 음, 이렇게 주방 옆쪽으로 팬트리 선반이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살림살이 보관하시기 너무 좋죠.
오, 야. 어,
창문도 있어서 환기도 가능하고요.
그렇죠. 근데 주방 옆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도 이렇게 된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이용, 좀 왔다 갔다 동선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바로 쓸 수도 있고, 수납도 바로 주방 관련된 것들도 할 수가 있고.
맞아요. 음. 여기 아일랜드 아래에도 이렇게 서랍이랑 이렇게 수납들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안방을 보시면요. 여기도 생각보다 안방이 짐이 들어갔을 때 보면 넓어요. 패밀리 침대 들어가고도 요 길이가 많이 남아서 여기가 이제 세탁실이거든요.
네.
세탁실 들어가는 동선에 크게 문제가 없어요. 이쪽으로도 선반 있는 거 탈부착 가능해서 이제 건조기 위로 올리실 수 있고, 요 선반을 뭐 요런 데다가 다시거나 하셔서 또 수납하실 수 있게 또 이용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예. 아, 아,
다른 반대쪽에 다르셔가지고 이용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소음 걱정하시거든요. 어, 그러면 좀 이제 늦은, 약간 늦은 시간에 뭐 돌리게 되면은 커, 소음 같은 게 신경 쓰이지 않나요?
네네. 세탁기 소음, 예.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문이 이중창이어가지고 이거 두 개 딱 닫으면 세탁기 소음은 전혀 안, 네, <laughs> 전혀 안 들립니다.
소음 전혀 없겠네. 소리 안 나겠네. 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드레스룸. 드레스룸 일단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공간이 있고
어.
문이 여기 하나 있는데 요거를 열고 들어가시면 또 대피 공간이 있어요.
아, 여기가 바로 대피 공간이라, 아, 점점점.
네. 네.
대피 공간이 굉장히 크고 창문까지 이렇게 있어서.
<laughs> 있습니다. 네. 그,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쪽은 들어오셔야 되는데 이 문 뒤쪽으로 실외기실이 여기 숨겨져 있어요.
네, 아, 네. 아, 여기 안쪽에,
그래서 소음이 전혀 없겠죠.
안쪽에 있구나, 실외기실이.
예, 이렇게 실외기실이 안쪽에 있어서.
오. 아이들하고 숨바꼭질하면은.
아, 안 돼요.
네.
여기 들어가면 <laughs> 위험해, 위험해. <laughs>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네.
그리고 파우더
파우더룸 요렇게 있고
있고.
여기 아래쪽에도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어요.
아, 여기도 공간이 있네. 아, 야, 깨알 설명이다.
깨알 수납. <laughs> 어, 네.
네.
깨알 수납.
그리고 샤워 부스가 있는 안방 욕실까지.
네.
아, 이 동탄을 제가 촬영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네네.
동탄 아파트들의 장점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네. 그, 음.
입지도 그렇지만은 공간, 공간 부분부터 시작해서 동간 거리나 아니면 우리가 이제 그 봤었던 뭐 주차장이라든가 이런 부분 보면은 어, 정말 너무 메리트가 있는 도, 도시예요.
음. 그쵸.
동탄 신도시.
주차, 그렇죠.
네.
피디님도 오세요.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애기 키우기 좋다는 게 이제 보면 아파트 내에 보시면은 차가 안 돌아다니고, 네, 그래서 주차도 뭐 차 위험도도 없고, 그 다음에 아파트마다 이제 학교가 다 가까워요.
아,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이 아파트의 장점은 또 학교가 내부에서 걸어갈 수 있다. 아파트 내에서.
아, 아, 내부에서. 아, 네네.
예, 그래서 같이 한번 또 걸어가 보셔야죠.
네.
네, <laughs> 가볼게요.
네.
네.
진짜 너무 아쉽긴 하네요.
아쉽네요, 진짜. 어제 날씨 너무 좋았는데.
어저께가 진짜 너무 좋았는데, 근데 어, 여기가
네.
어, 동간거리도 굉장히 넓고 쾌적하네요.
네, 맞아요. 지금 저희 초등학교 같이 걸어가고 계시거든요.
네.
지금 아파트 내부에서 지금 보이시죠?
바로 보이네요.
바로 보이시죠?
어,
이러니까 이게 진정한 초품화다 얘기하는 거죠.
완전 초품한데요?
네. <laughs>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다 학원가.
아, 아하.
어. 저쪽 옆으로 쭉 초등학생들 다닐 수 있는, 중고생들 다닐 수 있는 학원가 다 있거든요.
이술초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맞아요.
쫙 줌으로. 아, 이술초가 바로 있네, 이렇게.
단지 안에 포함되어 있다.
대표님, 여기 시세는 어떻게 될까요?
네. 여기가 최근에 이번 주에도 거래가 됐어요.
네.
육억 삼천오백에 거래됐고, 지금 나와 있는 좀 저층 외 일, 이, 삼 층 저층의 기준층 이상의 매물들은 한 육억 사천 선 생각하시면 되세요.
육억 사천.
예, 사천.
어, 여기 타입은 대략 몇 개 정도 타입인가요?
어, 오구는 A타입, B타입 있는데 아무래도 A타입에 대한 선호도가 크고요.
네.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뷰가 나오는 매물이 팔 동, 아, 구 동에 있거든요.
네.
그런 매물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 선호하시는 편이에요.
어,
여기가 팔 동, 구 동, 십 동 여기가 이제 뷰들이 좀 잘 나와서 많이들 좋아하시고 주차도 조금 두 개 층 다 쓸 수 있어서 좋아하는 그나마 로얄, 그래도 로얄동이라고 하는 동이에요.
네. 네.
네. 근데 로얄동 아닌 게 우리 그래 육억 삼천오백에 나갔어요.
어, 그래도
<laughs>
진정한 초품화입니다.
네.
어.
같이 동탄대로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실래요?
네, 한번 가보시죠.
네.
어, 여기 바로 커뮤니티하고 어린이집이 바로 있네요.
네. 여기도 시립 어린이집 단지 내부에 있고요.
와,
동탄 왜 애기 키우기 좋다고 하는지 아시겠죠? 아파트마다 다 어린이집 다 있고, 물론 애기도 많지만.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정말 녹지 공간이 엄청 많습니다.
<laughs> 네. 음. 맞아요. 어르신들 쉬시는 경로당, 독서실, 피트니스, 저쪽 앞쪽으로 가시면 엄마들 기다리면서 차 하실 수 있는 카페 공간도 있습니다.
네. 어, 가질 건 다 갖췄네요.
네, 저희 대로 가는 길에 한번 둘러보신 거고, 이제 이쪽으로 가시면 피디님 저기 상가랑 센텀 더샵 보이시죠?
네. 아하, 네.
저기가 호수공원이에요.
바로,
지금, 예, 저희가 지금 금호 어울림에서 옆문으로 나왔거든요. 그러면 저까지 걸어서 뭐 오 분 안에 당연히 가능하죠? 여기가 이제 동탄대로입니다.
네, 동탄대로 바로 있고.
네. 금호어울림레이크. <laughs> 여기에 이제 엠버스랑 모든 버스들이 많이 서서 서울 가시기 좋고 셔틀 타기 좋고.
네. 씨지브이와 뭐 이마트 슈퍼부터 다이소까지.
네, 모든, 맞아요. 네, 사 층은 전부 다 병원이에요.
예. 그리고 그 우측으로 보면 우성 센트럴타워라고 저기는 거의 학원 위주로.
학원, 은행, 병원 이런 것들 다 있고요.
그쵸. 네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팔 동, 구 동, 십 동 요렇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이제 대로변 단지, 대로변 동들 좀 인기가 많은 편이에요.
아, 팔동. 아, 네네네. 정말 입지 깡패네요.
네, <laughs> 그쵸?
<laughs> 네. 너무 좋은데요?
어.
바로 이렇게 해안가도 있고. 네, 여기 아파트에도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네, 연락 주세요.
네.